제일 무서운 건? 집에? 달수튜브. 무서우니까 삼십이 강까지만. 아, 나 이거 무서운데 너무? 너무 무서운데? 어, 잘못한 것 같은데? 나, 나, 나 얘로. 아씨! 아니야! 나 덜 무서운 걸로 하면 안 되나? <laughs> 나, 나, 나 너무. 일단 얘 갑툭튀 무서운 거 알고 있는데. 아, 뭐야. 얘, 얘네 뭐, 뭔데? 나 얘 모르고 얘 모르는데? 얘는 짤로는 봤는데 얘 뭐야? 일단은 실제로 마주치면 얘가 더 무서울 것 같긴 한데. 얘, 아, 나, 나, 나 얘네는 빨리 하고 빨리, 아, 나, 나, 나 선택 잘못했다. 아오, 아오, 아오니? 좀 더 여름일 때 할걸. 일단은 얘가 갑자기 튀어나오면 더 무서울 것 같으니까. 우와, 잘못 골랐다. 왜 하필 오늘 비가 오지? 뭐, 누굴, 누굴 해야 되지? 일단 둘, 둘 다 싫은데? 아, 나 지금 좀 심해 괴물? 아, 근데 심해 괴물은 실제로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그렇고, 아기거미 얘 불쌍하던데. 얘는? 얘는 무섭다기보단 되게 불쌍하던데? 아, 일단, 일단 심해 괴물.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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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두, 나 얘가 더 싫은, 아이, 씨. 얘. 나 오늘 잘못 고른 것 같아. 나 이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얘 되게 장어 같은 느낌이다. 곰치, 곰치. 장어 말고. 곰치가 입안에 입 있는데 되게 곰치 같은 느낌이고, 둘 다 무서울 것 같긴 한데 갑자기 집 창밖에 나타난다면 이, 이 아저씨가 더 무서울 것 같긴 해. 둘 다 무서울 것 같은데? 되게 이렇게 음흉하게 웃고 있는 아저씨가 있어도 뭔가 이상하고, 이건 그냥 호러고. 아, 나 이, 나, 나 브금 선정 잘못했다. 브금이 잘못됐다. 아, 나 오늘 자, 방송 끝나고 잠 못 잔다. <laughs> 방송 끝나고 작업이나 해야겠다. 아하. 착신, 이렇게 생긴 게 더 무섭다. 창밖에 있을 때 무서운 거. 창밖에 있을 때 무서운 거. 창밖에, 창밖에 있을 때 무서운 거.
창밖에. 현실적으로. 자, 창밖에 있을 때 이제, 이제 뭐 할 때 무서운 거 해야 되지? 그냥 존재가 더, 더 기괴하게 생긴 거? 이분. 이분. 그냥 뭔가 저 그림체가 문제인가? 나 왜 이렇게 저분이 무섭지? 이, 나 이분 앞, 나 왜, 나 이분이 압승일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 창밖에 있으면 둘 다 무서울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이분이, 아, 이게 제일 무섭긴 하다. 누군가 집에 숨어 사는 게 제일 무섭긴 하지. 나 이것들 다, 아, 팔이다. 행. 오늘은 공포다. 무서운 포켓몬 월드. 포켓몬이 무서워도 만만하지. 갸라도스. 하나, 갸라도스를 화나게 한 뭐, 어떤 마을은 하룻밤 만에 다 타버려서 흔적도 없어졌다고 전해진다. 이건 인간이 잘못했네. 뭘 했길래 가만히 있는 애가 화를 내. 보석 눈동자가 수상하게 빛날 때 사람의 영혼을 빼앗는다며 불, 두려움의 대상이 된 포켓몬. 얘는 미신이잖아. 피해자네. 얘는 피해자고. 얘는 확실하지 않은 정보. 일단 확실하지 않은 정보가 더 포켓몬이라 그런지 그렇게 안 무섭다. 아까 걔가 더 무서웠다. 동료끼리 서로 껴안는 버릇이 있다. 그 힘 때문에 척추가 부러져 세상을 떠난 트레이너도 많다. 약간 사... 진짜 포켓몬 효과. 뭔가 대... 생긴 게 징그러웠으면 무서울 것 같은데 안 징그러워서 안 무섭다. <laughs> 근데 이거는 그냥 너무 사람이 좋은데 힘 조절을 못하는 애 아닌가? 얘는 힘 조절 못하는 그냥 귀여운 친구고, 얘는 정말로 잡아가서 끌고 가는 친구. 그러면은 잡혀가면 끝인 게. 텅구리. 뼈다귀기로 때리면 저주의 불꽃이 옮겨붙는다. 아무리 물을 끼얹어도 언제까지나 꺼지지 않고 불타오른다. 뱀크, 사이, 사이코파워로 상대의 기억을 바꿔버린다. 당신도 이미 바뀐 기억일지도 모른다. 일단은 안 꺼지는 불이, 불타 죽는 게 제일 끔찍한 고통이랬어. 일단 사람이 아픈 것 중에 제일 힘든 게 불타 죽는 거랬어. 로즈레이드, 오른손의 독은 즉효성이고 왼손의 독은 지효성을 띠고 있다. 양쪽 모두 생명에 지장을 준다.
흉마사리. 가시에 찔리면 먼저 저리기 시작하면 이윽고 마구 긁고 싶은 정도의 가려움에 고통받는다. 얘가 더 센 독이네. 우츠보트. 정글의 안쪽에 우츠보트만 있는 지대가 있어서 한 번 가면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다. 인간까지 먹을 수 있는 식충식물. 고스트. 벽을 통과하며 어디든지 모습, 모습을 드러내는 무서운 악령. 혀로 핥은 자는 날이 갈수록 쇠약해지다 죽음에 이른다는 소문이 있다. 이거는 인간까지 먹는 식충식물인 거고, 이거는 영혼 핥아먹는 애고. 핥아지면 좀 그렇긴 하지. 둥실라이드. 땅거미 진 후 바람을 타며 날아다니는 둥실라이드에게 잡히면 저 세상으로 끌려간다는 소문이 있다. 미싱노. 미싱노는 참을 수 없지. 포켓몬 일 세대 그냥, 그냥 이, 맞아. 이거 뭐 설화 많았는데. 원래 훨씬 많은 포켓몬이 있었는데 그 포켓몬들에 대한 원한이 담긴 하나로 합쳐지면서 그 원한이 된 거다. 근데 다, 다 익숙한 녀석들이구만. 음, 아, 미싱노 무섭진 않은데 나 얘 좋아하는데. 얘 설화가, 설화가 재밌는데. 너 일단 설화로 가자. 도깨굴. 주먹의 가시는 긁기만 해도 생명을 잃을 정도의 맹독을 분비하고 있다. 자기가 스스로 긁을 때도 조심해야 되는 거네. 본인한테는 안 통하나? 해독하는 그게 있나? 마기라스. 앞길에 산이 있으면 무너뜨리고 집이 있으면 파괴하는 걸어다니는 재해 포켓몬이다. 걸어다니는 민폐 포켓몬이네. 야, 걸어, 세상에서 제일 민폐네 얘가. 왜 가만히 있는... 아니 지가 그 조금 돌아가지 그걸 굳이 왜 무너뜨리고. 이게 네가 짱이다. 제일 무서운 건 집에 바퀴벌레가 나타났는데 한눈판 사이에 사라지는 현실이다. 타이밍 좋았어. 제일 무서운 <laughs> 상황이다. 이거는 장식품이 되느냐? 남의 기억을 보느냐? 이게 과연 무슨 무서운 기억일까? 장식, 죽는 게 제일 무섭긴 한데 남의 기억? 죽는 게 제일 무섭지 뭐. 사실상 결승전 아닌가? 파, 집이 사라지는 거냐? 물에 들어갔더니 끌려 들어가는 거냐? 어?
어? 집이냐 물이냐? 집이냐 물이냐? 집이냐 물이냐? 집이냐 물이냐? 집이냐 물이냐? 일단은 집, 얕은 물에서 놀면 쟤는 안 무서우니까? 오케이. 돌 되는 거? 돌 되는 거? 돌 되는 거보다 근데 배가, 배가 가라앉아지는 거니까? 어, 돌 되는 거? 괴로워하는 독이냐? 그냥 통째로 삼켜버리면 오히려 덜 아프겠지? 그러면은? 아, 괴로운 거. 이제 그만, 징그러운 거 이제 그만 볼 때 됐어. 어, 불타 죽는 게 더 아프댔어. 불타 죽는 거냐? 불타 죽는 거냐? 돌 되는 거냐? 불타 죽는 게 더 아파. 집. 집은 소중하지. 불, 뭐, 뼈다, 불이냐? 고통스러운 거냐? 마음이 아픈 거냐? 물리적으로 아프냐? 마음이 아프냐? 심적으로 아프냐? 물리적, 심적? 이거는 뭐 안 당하면 괜찮아. 안 맞을 짓 하면 되는데? 얘는? 안 돼. 집은 있어야 돼. 너 일이 누구니? 얘 그렇게 무서워? 딱히 무섭지 않은데? 얘네는? 얘는 그냥 얘도 어떻게 보면 되게 뭔가 묘한 그런 거고 얘는 그냥 사람 좋아하는 친구고.
저기, 이거랑 이것도 봐주면 안 될까? 재밌는데. 놔두고 갈 거야?